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면접중대장입니다. 자, 오늘 시간이 없기 때문에 여러분 빨리 할게요. 제가 지금 오늘 출국인데 여러분들 지금 하나은행 때문에 기다리는 것 같아서 최대한 짧게 제가 핵심만 전달할게요. 지금 호텔 <laughs> 로비에서 출국 전에 빨리 하고 있기 때문에 이것만 보고 여러분들이 충분히 할 수 있게끔 제가 빨리 할 테니까 제가 지금 작성했던 블로그 보면서 한번 설명을 해볼게요. 지금 이번에 하나은행 여러분 써야 되잖아요. 지금 쓸까 말까 고민하는 친구들은 안 돼요. 무조건 쓰세요. 무조건 써야 되는데 오늘은 거두절미하고 정말 빠르게 하겠습니다. 자, 하나은행 자소서 분석. 문항은 총 몇 문항이에요? 세 문항이에요. 세 문항. 어떻게 보면 너무 간단하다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세 문항이기 때문에 오히려 여러분들이 더 지금 힘들 수 있어요. 그쵸? 제가 지금 원래 스타일대로라면 세게 해야 되는데 호텔에 사람들이 너무 많아. <laughs> 그래서 여러분들 이해해주고, 자, 먼저 1번 바로 들어갈게요. 바로 제 블로그 글을 여러분 같이 보시면서 해보세요. 첫 번째, 너를 선발해야 되는 이유가 뭐냐 물어본 거예요. 너를 선발해야 되는 이유. 여러분, 여러분을 선발해야 되는 이유가 뭐예요? 물론 우리 다 뽑아줘. 그러겠지. 근데 하지만 그들한테 뭔가 우리가 조금 더 뭔가 표면적으로 그리고 좀 내실 있게 뭔가 전달하고 싶잖아요. 그럼 결국 지금 나를 선발해야 되는 이유를 얘기해 줘야 되는데 우리 그냥 너무 형식적인 이야기 하지 말자고요. 여러분들이 잘 참고하려면 면접중대장 블로그 글 몇 개 보고요. 영상 몇 개 보면은 가닥을 잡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오늘은 그 방법론적인 이야기를 제가 한번 해볼게요. 자, 여기 블로그에 작성해놨지만 본인을 선발해야 되는 이유를 여기 써놓은 거예요. 그럼 여러분들이 지금 초안을 작성한 친구도 있고 초안을 작성하지 않은 친구도 있겠죠. 그쵸? 그러면 다양하게 조금 해석을 좀 해봤으면 좋겠어요. 항상 제가 하는 얘기지만 자소서가 중요한 거는 여러분들 자소서만 통과되려고 하는 게 아니잖아. 그치? 면접을 위해서 여러분들 써야 되는데 사실 처음 준비하거나 비전공자다 그러면 감이 없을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지금 이 시기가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아직 일주일이라는 그 이상의 시간이 남아있기 때문에. 그래서 본인을 선발해야 되는 이유를 그냥 여러분들이 여지껏 배운 그냥 요 정도의 시각에서 아, 나를 왜 선발해야 되는 이유지? 대부분의 많은 취준을 하는 그런 선생님들이 역량을 강조하라고 했으니까 내 역량만 넣겠다. 물론 그런 관점도 좋지만 조금 더 지금은 넓게 봐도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다양하게 조금 해석해 볼 수 있는데 어떻게 보면 이 문항이 지원 동기로도 볼 수 있다는 거예요. 제가 항상 강조하는 지원 동기 4가지 작성 방법이 있거든요. 요거는 제 이전 영상을 보시던 제가 위에 이제 전 하나은행 22년도 하반기 걸 참고해 보시라고 여러분들 요거 링크를 걸어 드릴 테니까 이 영상 보기 전에 작년 하반기 거 먼저 보고 나서 이걸 또 보면은 이 퍼즐을 맞추는데 굉장히 도움이 될 거예요. 왜? 작년에도 내가 피를 토했으니까. 항상. 자, 보면은 왜 당신을 선발해야 되느냐? 너무 덥다. 안 되겠다. 이거에 대한 대답은 많이 있겠지만 요렇게 좀 여러분들 쉽게 볼 수 있어요. 야, 나는 하나은행을 좋아해. 난 그냥 하나은행 좋아해. 나는 나만의 어떠한 이유로. 그러니까 이게 여러분 본인을 선발해야 되는 이유가 딱 답이 정해져 있는 게 아니에요. 그냥 여러분이 어떠한 이유로, 뭐 부모님이 하나은행 은행원이셨던, 뭐 부모님이 그냥 은행원이셨던, 부모님이 금융기관에 종사했던, 그냥 그렇기 때문에 어렸을 때부터 그냥 좋아했을 수도 있어. 나의 어떠한 개인적인 경험 때문에 이거 있을 수 있단 말이에요. 근데 이걸 뭐라고 했어요? 비율이 적다고. 근데 이 이유가 있는 사람들 이걸로 써도 상관없다. 그렇기 때문에 내가 하나은행에서 뭘 더 할 수 있고 하나은행에 더 관심이 많다. 그래서 나를 선발해야 된다. 이러한 연결도 가능하다는 거예요. 무조건 역량만이 아니라 넓히라고, 넓혀. 두 번째, 선발해야 되는 이유가 나는 이러한 역량을 가지고 있어서 꼭 선발하세요. 물론 그것도 좋지만 나는 하나은행에서 내가 꼭 이런 걸 해보고 싶어. 그런 거 될 수 있을까요? 없을까요? 될 수 있겠죠. 왜? 나는 하나은행에서 이걸 꼭 해보고 싶어서 이렇게까지 노력을 했기 때문에 하나은행은 나를 선발해야 돼. 이렇게 될 수 있잖아요. 그러면 이런 것들을 하면서 여러분들의 노력이라든가 경험 등에 의한 선발 이유를 구체적으로 명시해주면 좋겠죠. 그리고 세 번째, 나는 이러한 역량이 있으니까 선발해야 돼. 여러분들 그렇게 지금 강조하는 역량적인 측면, 이렇게도 볼 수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답이 하나가 아니라는 거예요. 이해되셨죠? 그리고 네 번째, 나는 하나은행에서 이러한 것들을 어떻게 꼭 해보고 싶어서 그러한 것들이 하나은행에 큰 도움이 될 거야. 입사 후 포부식으로 나를 선발해야 되는 이유를 얘기할 수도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여러분들한테 제가 설명을 해드린 거는, 자, 지원 동기 선발해야 되는 이유는 sentence 이렇게 구성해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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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넣어라. 이거 아닙니다, 여러분. 이런 거는 충분히 저 말고도 다른 분들의 영상을 보시면서 참고할 수 있는 거고, 제가 해드리는 거는 여러분의 사고를 좀 더 넓게 할 수 있게. 아, 답은 A만 있는 게 아니라 얘들아 B, C, D, E, F, G, H, I까지 있어. 그러니까 너희들이 지금 했던 경험과 너희들이 여지껏 자소 썼던 그런 것들을 잘 조합해봐. 그런 측면이에요. 자, 그러면 여기까지 이해됐어. 그러면 지원 동기 예를 들어서 작성하는 방법 네 가지가 있다고 했는데 이게 선발에 대한 이유하고 퍼즐이 맞냐? 또 이렇게 고민하는 친구들이 있어서 빠르게 해볼게요. 첫 번째, 본인을 선발해야 되는 이유를 산업적 지원 동기로 표현할 수 있는 거죠. 그렇죠? 왜? 본인을 선발해야 되는 이유가 여러분들이 지금 하나은행을 쓰는 거기 때문에 산업적 지원 동기는 뭐예요? 내가 적어도 그 산업에 관심이 있다는 걸 어필하는 거잖아요. 그러면 관심이 하나도 없는 사람보다는 관심이 있는 사람을 선발해야 되는 게 하나은행에서 조금 더 뭐 타당성이 있을 수 있겠죠. 그래서 이거는 선발에 대한 이유를 꼭 역량적인 측면이 아니라 내가 그 산업에 관심이 있고 내가 그 산업에 앞으로도 관심을 갖고 있고 CDP를 계속해서 경력 개발 이쪽으로 할 생각이고 뭐 이렇기 때문에 나는 관심이 있다는 거 어필하는 거예요. 자, 그러면 은행업에 대한 관심, 나는 있다. 어떠한 이유로 그 중에 나는 하나은행에서 어떤 걸 해보고 싶기 때문에 나를 선발하면 너희 하나은행에서 도움이 될 거야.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이거는 어떻게 찾는 거예요? 각자 찾는 거예요. 각자. 각자 어떻게? 면접중대장 기업 분석 PDF 보면 당연히 도움이 되겠죠? 작년 것도 있고 올해 것도 지금 23년도 것도 제가 여기 해놨어요. 지금 여러분들이 하도 어렵다고 그래서 제가 23년도 지금 3일 안에 합격하는 하나은행 그 기업 분석편을 최신편으로 지금 해놨단 말이에요. 그래서 요거를 잘 보면은 여러분들이 지원 동기라든가 입사 포부 작성하는 그 내용이 많이 들어가 있죠. 이번에 새로운 신년사도 제가 다 넣어놨고, 이번 은행장님이 강조해 놓으신 뭐 세 가지 키워드 뭐 이런 것들을 제가 넣어놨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항상 그 면접중대장 그 보는 친구들은 요거 잘 활용하잖아요. 이거 가서 그 면접에서 차별화된 친구도 많다고요. 그래서 요거를 여러분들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시간 관계상 여기까지만 할게요. 두 번째, 우리가 직무 지원 동기를 또 선발에 대한 이유로 볼 수 있는 거예요. 너를 왜 선발해야 돼? 아, 나는 직무적 지원 동기가 있는 사람이야. 나는 직무에 이런 강점이 있어. 이거를 어필해서 선발에 대한 이유를 또 볼 수 있는 거죠. 예를 들어서 하나은행에서 뭐 디지털 어떤 분야에서 나는 뭐를 해보고 싶다. 이게 직무 지원 동기가 될 수 있는 거죠. 나를 선발에 대한 이유. 그리고 또 이렇게도 볼 수 있죠. 디지털에서 내가 뭔가를 해보고 싶어. 그냥 그렇게까지만 하면 선발에 대한 이유는 또 아니잖아요. 이게 약간 지원 동기랑 다를 수 있는 거지만. 그럼 뭐예요? 과거에 내가 디지털 쪽에서 어떠한 경험을 꼭 쌓았어. 그래서 이 나의 경험들이 너희 하나은행에 꼭 도움이 될 거기 때문에 나를 선발해야 돼. 이렇게 직무적 지원 동기로 갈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지금은 제가 시간이 없기 때문에 간단한 예시만 들어줬지만 제가 출국해서 인터넷 상황을 봐서 라이브를 한번 할 거거든요. 궁금증들은 여러분 이 영상에서 댓글로 남겨주세요. 제가 이 영상을 15분 만에 그냥 종결시킬 겁니다. 세 번째, 어떤 면이 있어요? 기업적 지원 동기. 그냥 하나은행이 좋은 거야. 하나은행은 변화와 혁신 뭐 많이 하잖아. 이 신년사 이건 작년 거지만 올해도 똑같습니다. 그래서 은행업에 대한 비전과 하나은행의 이슈를 결합해서 나는 하나은행에 그렇게 관심이 있는 사람이야. 그 관심을 바탕으로 내가 현장 방문 FA5050을 어떻게 했고 은행원들을 어떻게 만나보고 나만의 하나은행 로열티를 어떻게 내가 갖고 있다는 나의 경험이 있어. 그렇기 때문에 나를 선발해줘. 이해되세요? 이런 것들. 정 없으면 어떻게 된다? 지금 3일 안에 마스터는 하나은행 기업 분석 자료. 여기 지금 제가 또 여러분들 정말 손목이 나가면서까지 지금 여기 다 이거 다 제가 써놓은 거잖아요. 이거 제발 보시고 요거 보시고 여러분들이 그 내용을 작성하면은 훨씬 더 좋겠죠. 여기 지금 쭉 했습니다. 항상 하는 거지만 여기 보세요. 자소서 면접 연계 포인트 이런 것들을 잘 보시라는 거예요. 자, 그 네 번째 개인 경험 기반. 그래서 여러분 보세요. 지금 본인을 선발에 대한 이유는 뭐 다양한 관점으로 해석해 볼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여러분들이 가닥을 한번 잡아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번에 하나은행 특이한 거는 기업 분석 자료는요, 제가 죄송하지만 딱 100명한테만 판매를 합니다. 왜냐? 이거 정말 많은 분들이 활용을 했는데 이 가치를 여러분들 아직도 모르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좀 이런 게 여러분들 좀 가치를 갖고 면접장에서도 여러분 잘 활용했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이거는 좀 면접중대장 채널을 오래 구독하거나 계속해서 저하고 함께했던 친구들한테 제가 일단 이번에는 좀 다른 의도로 했기 때문에 여러분들 남은 기간에 좀 요거 잘 보시고, 자, 지원 동기 작성법 4가지 모른다. 그러면 어떻게 해야 돼요? 여기 제가 예시도 다 그 22년도 하반기 예시를 다 넣어놨다고요. 제 이전 블로그에. 그래서 요 내용을 한번 보시면서 요 예시를 보세요. 예시 헷갈리면 제가 위에다가 22년도 하반기 영상 올려드릴 테니까 요거 링크를 다시 보세요. 만약에 제가 지금 바빠서 못 올린다. 그럼 여러분들 찾아보세요. 22년도 하반기 영상 있으니까 그거 지원 동기 작성한 4가지 방법이 있거든요. 요 블로그 글 읽고 작성하시면 훨씬 여러분들이 이해하기가 쉬울 수 있어요. 아시겠죠? 빨리 넘어갈게요. 자, 2번 입사 후 포부를 지원 부분과 연관 기술하는 거. 여러분 이거 어려운 거 없잖아요. 매번 쓰는 거지만 항상 그렇듯 입사 후 포부는 어때요? 진짜 중요해요. 왜? 여러분 로열티를 보여줘야 되는 문항이라고요. 여러분들이 금융 지식이 얼마나 뭐 있고 뛰어나더라도 결국 하나은행에 대한 면접에서 로열티를 보여주지 못하면 여러분들이 좋은 결과를 내기가 힘들다. 그래서 이 또한 22년도 하반기 자소서 문항 보면 답 다 나와있다. 답 거기 다 해드렸다. 그래서 그거 하면 되고, 이번에는 입사 후 포부를 이제 지원 부분과 연결시키는 거잖아요. 그럼 일단 지원 부분이 지금 3개죠. 미래성장, 디지털, 지역인재. 미래성장에 여러분들이 어떤 키워드로 여러분들이 잡을 것인가, 디지털 지역인재 어떤 키워드로 표현할 것인가, 그거를 먼저 잘 생각해봐요. 미래성장과 디지털과 지역인재를 왜 채용해야 하는지 그거를 여러분들이 알게 되면은 이거는 여러분들이 쉽게 이제 좀 답을 찾을 수가 있어요.
아빠 여기 지켜줄 테니까.
아시겠죠? 네. 그래서 이거 왜 채용하는 거예요? 지금 하나은행이 하반기 때 채용을 했는데도 불구하고 이례적으로 지금 채용을 하잖아요. 미래성장, 뭐 자산관리, 기업금융, 지금 뭐 퇴직연금 많은 부분이 있겠지만 미래의 먹거리를 위해서 지금부터 준비를 하는 거라고요. 그렇죠? 그러면 그 키워드, 그 지원 부분과 어떻게 연관을 시켜서 여러분들이 포부를 이야기하느냐. 자산관리에서는 내가 뭘 하고 싶고 내가 앞으로 뭐 어떤 커리어를 이어나가고 싶다. 하나은행에서 꼭 필요한 건 뭐다. 뭐 퇴직연금이 중요한 이유, 왜 그렇다. 앞으로 난 뭘 하고 싶다. 이렇게. 디지털도 마찬가지고 지역인재를 왜 뽑아요? 아무리 역량이 뛰어나더라도 그 지역의 결이 맞지 않는 인재는 거기에서 생존할 수 없겠죠. 왜? 사람들이 싫어해. 예를 들어서 영업을 내가 아무리 잘한다고 하더라도 뭐 서울 사람을 부산에 갖다 놔. 그럼 잘할 확률이 극히 떨어질 수밖에 없어요. 그 지역을 잘 알고 그 지역의 환경과 그 지역 구성원과의 공감대가 형성되는 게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각 지원 부분별로 채용하고자 하는 목적이 명확합니다. 디지털 같은 경우는 왜 그래요? 디지털을 앞으로 비대면 가야 되니까. 그런데 은행 산업에 관심이 없는 그냥 디지털 기술만 가진 인재들만 좋아할 거야? 아니에요. 아니에요. 그래서 디지털도 지원하는 친구들은 뭘 봐야 된다? 지금 하나은행 그리고 은행 산업에 대한 로열티를 갖고 있어야 돼요. 그래서 이번에도 모의 면접이나 이런 걸 보면서 디지털 관련된 그 모의 면접자도 많이 봤는데 확연하게 나눴어요. 제가 현장 방문을 디지털도 굉장히 많이 시키거든요. 왜 시켜요? 알아야 되니까. 은행 산업에 대한 로열티를 보여야 되니까. 그래서 좋은 결과들이 많았는데 모르신다, 은행업 난 모른다, 그러면 이 기업 분석 자료를 통해서 여러분들이 은행 산업 3일 안에 그냥 끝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거 걱정하지 말고 요거 참고해 보시고요. 자, 다음에 마찬가지로 아래 하반기 내용을 참고하세요. 자, 하반기 올해랑 틀린 거 아닌가요? 똑같아요. 뭐가 똑같냐면 작년 4번에는 뭐였어요? 향후 은행 산업에 대한 전망에 대한 본인 생각을 물었고 지원 부분과 관련해서 입사 포부 똑같잖아요. 그러니까 작년에 작성한 친구들은 작년 거 컨트롤 CV 하면 돼요. 이거 묻지 마라. 왜? 작년 거 컨트롤 CV에서 떨어졌어. 그럼 떨어지다 합격하든 여러분들 적어도 올해 지금 다시 넣는 거잖아요. 그럼 뭔가 변했을 수도 있잖아. 내 입사 포부가. 저는 안 변했는데요? 물론 퍼펙트 했을 수도 있겠지만 제가 봤을 때는 그건 좀 관심이 좀 없는 거 아닌가요? 이렇게 해서 자소서가 합격되고 불합격되는 게 아니라 내가 여기에서 뭔가 노력을 했다는 흔적들이 있다면 이건 충분히 여러분들이 지금 만들어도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요거 작성 꿀팁이나 이런 것들은 여러분 다 보세요. 여기 지금 제가 최대한 상세하게 나와 있고 또 위에 영상에서 계속해서 제가 지난 영상 거를 제가 올려드릴 거기 때문에 반드시 보세요. 아시겠죠? 반드시 보시고 친절하게 제 블로그 링크 여기까지 걸어놨으니까 이 블로그 글을 참고하셔서 여러분들 작성하면 됩니다. 자, 마지막 3번 문항. 지금 미래성장과 디지털, 지역인재 다른 게 이 3번이에요. 3번. 요거잖아요. 근데 이게 뭐 엄청난 차이가 있느냐? 그거 아닙니다. 아, 벌써 15분인데 빨리 끝낼게요. 이 3번 문항은 지금 채용 부분별로 다른데 큰 게 다른 게 없어. 본질은 다른 게 없다는 거야. 미래성장과 디지털은 자, 당신이 지원한 직무와 연관지어 차별화된 전문성과 핵심 역량 요걸 쓰는 거고, 지역인재는 영업점에서 종합금융 서비스를 제공하기 위해 가장 중요한 역량을 너는 무엇이라고 생각하니? 이걸 갖추기 위해서 어떤 노력을 하니? 이거예요. 어려워요? 어렵잖아요. 그럼 3번 문항 같은 경우에는 미래성장은 미래성장과 디지털에 필요한 여러분들의 전문성과 핵심 역량이 무엇인지 파악해보세요. 이거 지금 다 나왔잖아요. 그럼 그거를 쓰면 되는 거예요. 근데 그게 아니라면, 이 방법이 조금 어렵다면 내가 그 전문성과 핵심 역량이 뭔지 알아. 근데 나는 그게 없어. 그럼 쓰기 애매할 거잖아. 그럼 여러분들 뭐 써야 돼? 그게 아니라면 현재 여러분들이 갖고 있는 역량과 스펙들을 먼저 나열해. 그리고 그 나열된 거를 이쁘게 포장하는 거. 방법은 위에 거든 아래 거든 상관없어요. 아, 저 근데 그게 제가 좀 양심에 찔려서. 야, 여러분 양심이 뭐가 중요해 지금. 여러분들이 있는 스펙, 갖춰놓은 스펙에서 말을 이쁘게 포장하는 것도 그 역량이라고요. 거짓말이 아니잖아요. 그쵸? 그리고 미래 성장에는 예를 들어서 어떠한 차별화된 전문성과 핵심 역량이 필요할 거예요, 여러분. 이걸 한번 생각해 보세요. 그러니까 무조건 여러분 하나은행이 금융권이라고 해서 금융 지식만 나열하는 게 아니에요. 내가 예를 들어서 미래 성장이다, 내가 디지털이다, 거기에 필요한 전문성이 뭘까를 곰곰이 한번 생각해 보세요. 아시겠죠?
그거는 제 영상 몇 가지만 돌려보더라도 나오니까 하나은행 그 자소서를 쓴다고 하나은행 것만 보는 게 아니라 제가 추천하는 영상, 뭐 우리은행 거, 뭐 기업은행 거 그런 몇 가지 영상을 한 두세 개를 보시면 감이 잡혀. 1.5배속으로 꼭 해보세요. 그래서 이러한 내용들을 여러분들 빨리 보시고, 세 번째 지역인재 관련된 거는 이걸 생각해 보시면 돼요. 여러분, 지역인재한테 여러분 하나은행에서 가장 기대하는 게 뭘까요? 가장 기대하는 게 많겠죠. 그런데 그 지역에서 영업을 더 잘하고 소통을 하기 위한 인재를 뽑는 게 아닐까요? 가장 중요한 역량은 여러분, 이 가장이라는 게 붙어서 여러분들 헷갈릴 수 있는데, 이거는 가장 중요한 거는 주관적 요소도 있고 객관적 요소도 있어요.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여러분들이 아, 내가 이렇게 쓰면 남들이 뭐라고 보지 않을까? 중요한 게 아니라고. 왜? 그거에 대한 타당한 이유만 여러분들 대면 돼요. 이거를 어떻게 표현하는가가 중요한 거라고. 오케이? 그래서 추천하는 방법은 제가 항상 강조하는 건 뭐예요? FA 5050 하라고. 여러분 현장 방문. 현장 방문 저 몰라요. 이 영상 봐, 이 영상. 현장 방문 안 하면 안 된다니까. 무조건 해야 돼요. 그리고 현장 방문 하거나 현직자 인터뷰 및 나만의 경험을 기반으로 역량 도출. 이래야지 뭐 때 유리하다? 면접 때. 이번 하반기 면접 때도 모의 면접을 그렇게 많이 봤음에도 불구하고 합격한 친구들은 제가 다 시켰습니다. 물론 결과가 좋지 않은 친구들도 있었지만 시간이 너무 짧았어. 근데 여러분 자소서를 작성할 때 무조건 FA500 하면요, 여러분들한테 면접 때 무조건 도움이 됩니다. 그러니까 하라고요, 하라고 제발. 그리고 여러분 3번 문항에서 역량을 나열하는 그런 나열식으로 기술하는 것보다 왜 내가 이 역량이 중요하다고 생각하는지 이거를 단 30분이라도 생각해 보세요. 그리고 그것을 위해서 내가 어떻게 노력했는지. 역량 나열 아니라고 했어요. 이거 계속 돌려보세요. 그리고 우리가 많이 하는 실수, 단순히 자격증 취득이 아니라 그 과정의 설명이 누구에게나 납득이 된다면 여러분들 그거는 취득하지 않아도 상관없어요. 그러니까 이게 무슨 말이냐면 자격증을 취득했다고 해서 그거를 모두가 다 역량으로 보는 거 아니라고요. 그러니까 그 자격증을 취득하지 못했다고 하더라도 그 안에서 분명히 여러분들이 얻게 되는 것들이 있어요. 예를 들어서 뭐 CFA 레벨 1을 땄다, 레벨 2를 취득했다. 그럼 취득하면 좋지만 취득하지 여러분들이 않게 되면은 그 경험적 요소가 지금 표현을 못하는 거잖아요. 내가 실패했다고 생각을 하는 거잖아요. 예를 들어서 내가 세무사를 취득했어요. 그럼 세무사에 합격했으면은 합격 그 성공 과정이라고 이게 포함이 되는 거겠지만 대부분은 시험에 실패했어. 그럼 그 과정을 여러분들 그냥 면접장에서 날려버린다고요. 그렇게 되면 여러분들한테 남는 게 없겠죠. 그래서 제가 여기에서 여러분들한테 얘기하는 건 뭐예요? 항상 얘기하잖아. 단순하게 자격증 취득의 유무가 아니라 그 과정에서 여러분들이 무엇을 얻었는지, 그리고 그 과정에서 문항에서 뭐예요? 가장 중요한 역량이 무엇인지를 내가 이 글에서 표현된다면 면접에서도 굉장히 여러분들 로열티를 얻게 될 수 있어요. 그래서 오늘 제가 지금 빠르게 나가봐야 되기 때문에 일단 여기까지만 하고, 이 자소서에 관련된 게 좀 어렵다. 지금 기업의 이슈 알겠어? 그리고 자소서 문항을 알겠는데 어렵다. 그러면 제가 하나의 예시를 보여드리면 보세요.
지금 이 기업 분석 자료를 보면은 뭐 2번 문항이죠. 입사 포부를 지원 부분과 연관시켜서 기술하는 거. 그럼 제가 여기에 여러분들이 쉽게 설명을 들을 수 있도록 여기 써놨단 말이에요. 여기. 요건 제가 더 이상 설명 안 할게요. 몇 가지 영상을 보면 알기 때문에 이러한 식으로 해서 제가 미래 성장에 지원하는 친구들은 요렇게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라고 일종의 답을 주는 거고, 가이드를 주는 거고, 또 기업금융에 지원한다면 여러분들 미래 성장에 지원하면 이제 기업금융 쪽도 포함되잖아요. 뭐 기업금융, 그다음 지역인재, 이렇게 해서 예시들을 여기다 다 들어놨기 때문에 요거를 보시면 당연히 도움이 되겠죠. 그래서 제가 지금 뭐 출국해서 나중에 라이브가 되는지 한번 보겠지만 궁금한 점들은 일단 댓글로 남겨놓고요. 지금 생존취업 스마트 경험정리 일단 그거부터 보세요. 그거 보고 나서 이 영상을 참고하는 게 훨씬 더 여러분들 이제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아무쪼록 시간 관계상 오늘은 중단하고 궁금한 건 댓글로 남겨주시면 됩니다. 화이팅 하세요.